안녕하세요. 오늘은 윌리엄 블레이크의 꿈이라는 시를 읽어볼 텐데요. 이에 앞서 이 시를 쓴 시인 겸 낭만주의 화가 윌리엄 블레이크에 관해 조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 윌리엄 블레이크는 천칠백오십칠 년에 런던에서 가난한 상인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. 어려서는 천사를 보았다는 둥 헛소리를 자주 하여 마치 망상에 빠진 또라이 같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 학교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해 차라리 미술학교로 진학시켰다고 합니다. 블레이크는 또한 십이 세 때부터 시를 습작할 만큼 문학에도 남다른 재능이 있었다고 합니다. 청년이 되면서부터는 삽화 등을 그리며 힘들게 살았는데 그러면서도 틈틈이 시화집 등을 남겼다고 합니다. 그러나 그의 작품은 난해해서 당시에는 별 인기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추후 그가 죽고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그의 작품은 높은 문학성을 인정받게 되었다고 합니다. 서론을 너무 길게 이야기하면 재미가 없으니 작가 소개는 그만하고요. 이제부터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꿈을 한번 제가 의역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날인가 꿈이 그늘을 짜서 나의 천사가 지키는 침대를 휘감아 버렸습니다. 그래서 마치 길을 잃어버린 개미처럼 난 풀숲 한가운데 버려졌습니다. 괴롭게 쓸쓸히 헤매고 어둡고 지친 방랑 속에 얽혀있는 덤불 숲을 헤치며 나아가고 있을 무렵 난 애타게 슬퍼하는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. 아, 울면서 아, 나의 아이들아. 아버지의 탄식이 들리지 않니? 지금이라도 울면서 돌아올 것 같은 아이들을 애타게 찾아다니며 그녀는 밖을 헤매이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안타까운 나머지 난 눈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그래서 난 말했습니다. 어느 애절한 자가 밤에 파수꾼을 불렀단 말이오? 하며 결국 떠돌던 반딧불이를 근처에서 찾아냈습니다. 길을 헤매던 반딧불이에게 난 말했습니다. 여기 이 땅은 내가 밝혀줄 테니 먼 반딧불의 울음소리를 따라 어서 집으로 돌아가거라. 이 길 잃은 작은 방랑자야. 시는 여기까지입니다. 문학의 소질이 부족한 제가 감히 이 시의 해석을 유추해 보자면요. 이 시는 작가 블레이크가 꿈속을 헤매다 어미가 애타게 찾는 길 잃은 아기 반딧불이를 집으로 되돌아가도록 도와준다는 내용인데요. 순서대로 요약하자면요. 꿈의 그림자가 침대를 휘감으며 블레이크는 꿈속에 빠져듭니다. 그 꿈속에서 블레이크는 풀숲에 쓰러졌고 억척스럽게 길을 헤매던 중 아이를 잃은 엄마 반딧불이 아이 반딧불이를 애타게 찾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. 이 모습이 안타까운 아버지 블레이크는 밤의 파수꾼이 되어 아기 반딧불이가 엄마 반딧불의 소리를 따라 집에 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따라서 이 시의 마지막 소절에 나오는 작은 방랑자는 아기 반딧불이를 의미하고요. 아이들을 애타게 찾아다니는 그녀와 아버지는 엄마 아빠 반딧불입니다. 이 시를 읽으면서 저는 작은 벌레의 가족에 조차도 소중히 생각하는 작가의 마음에 감동하였습니다. 우리가 잊고 있었지만 모든 생명은 소중하니깐요. 암튼 이 시는 꿈속 나라는 전지적 시점에서 내용이 전개되는 흥미롭고 매우 상상력이 풍부한 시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윌리엄 블레이크의 A Dream이라는 시를 감상해 보았습니다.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